자, 46쪽 정사각형부터 이어서 볼게. 자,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 두 개의 성질을 공통으로 가지는 거를 얘기를 할 거야. 자, 우리가 직사각형에서도 정의랑 대각선, 마름모에서도 정의랑 대각선을 했지. 그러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가지고 마름모의 성질도 가지는 거를 정사각형이라고 표현을 했으면 정의도 똑같을 거야. 자, 마름모의 정의와 직사각형의 정의를 둘 다 가지는 거를 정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마찬가지 정사각형도 정의는 마름모의 정의랑 직사각형의 정의를 가지는 거고, 대각선도 똑같아. 대각선 길이 같다는 거는 직사각형이지. 수직 이등분한다는 마름모지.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동시에 가지는 거를 정사각형이라고 한다. 정사각형 마찬가지 정의와 대각선 두 개 암기하셔야 되거든. 자, 그리고 3번에서 4번에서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려면 마름모의 조건을 추가시켜주면 되고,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의 조건을 추가시켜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마름모의 정의하고 대각선하고 추가시켜주는 거고, 마름모에서 정사각형 되려면 마찬가지 직사각형의 정의와 대각선을 추가시켜주면 되는 거야. 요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충분히 풀릴 거고. 자, 4-2번 조금 이어서 볼게. 정사각형 AOD 정사각형이면 대각선 수직이니까 AOD는 90도다. 자, 그리고 대각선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전부 4, 4, 4, 4가 될 거다. 자, 그럼 BD 길이는 8이 정답일 거고, 넓이 구하는데 얘 넓이만 하나 구해서 4배 하셔도 되겠지. 4 곱하기 4니까 2분의 1 하시면 8이 될 거야. 8이 몇 개? 4개. 그래서 32로 적으시면 된다. 자, 5-2번 마름모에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 조건을 추가시켜야 돼. 직사각형 조건은 ABO가 몇 도냐 이렇게 돼 있지. 자, 몇 도? ABO가 몇 도가 돼야 되냐. 여기가 직사각형 조건을 추가시켜야 되니까 여기가 90도가 돼야 될 거고, 그러면 얘는 잘라서 45도가 돼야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대각선 성질, 직사각형 대각선 성질은 대각선 길이가 같다이니까 얘 길이가 10이고 얘도 10이 돼야 된다. 5, 5라서 10이고 따라서 얘도 10이 돼야지 정사각형이 될 거란 얘기야. 마름모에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 조건을 추가시켜준다. 정의와 대각선을 추가시켜주면 된다는 얘기야.
자, 등변 사다리꼴. 우리가 사다리꼴에서 기억하는 거는 한 변이 평행한 거를 사다리꼴이라 하는데, 등변 사다리꼴은 어떤 걸 얘기하냐면 사다리꼴 중에서 아랫변의 양끝각이 같은 거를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하는 거야. 자, 양끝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을 등변 사다리꼴이라 한다. 이게 정의야. 마찬가지 등변 사다리꼴에서도 우리는 대각선 성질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 됐지? 그리고 요변 길이도 같다는 것까지 추가해서 알아주시면 좋겠다. 자, 밑에 내용은 생략 좀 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랑 여기랑 더해서 평행이니까 억각 120도 될 거고, 따라서 여기는 60이라고 구할 수 있을 거고, 이거 두 개 값이 같으니까 여기도 60, 그러면 얘도 120이 돼야 된다. 60, 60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대각선 길이는 서로 어떻다? 얘가 10이지. 4, 6이니까 10이다. 10이다. 그럼 얘도 10이 돼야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다. 자, 7-2번 좀 이어서 보면 B가 65야. 맞지? 그리고 여기 각은 두 개 더하면 130, 40이지. 140이니까 나머지 각은 40 돼야지 180이 될 거고, 마찬가지 억각 활용해서 얘를 구할 수 있을까요? Y를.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가 65면 이쪽 밑각 두 개가 같으니까 여기도 65가 돼야 되고, 따라서 X는 25라고 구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가 115지. 40 더하기 75, 115니까 Y도 115가 돼야 되겠다. 자, 이 정도만 확인해 주시고 뒤에 연습 문제 잠깐 이어서 봅시다. 2번 정사각형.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추가해야 되는 거는 직사각형 조건이다. 직사각형 조건은 직각이라는 거하고 대각선 길이가 같다라는 거 들어가야 되겠지. OA, OC가 같다는 게 아니라 여기랑 여기가 같은 게 들어가야 돼. 자, 대각선에서 이렇게 반 잘린 것끼리는 같으니까 여기끼리 같으면 대각선 길이가 같아지겠지. 그래서 OA, OC 들어가면 안 되고 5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대각선 성질을 했으니까 정의 90도 되는 거 쓰시면 될 거거든. 90도 되는 거 어떻게 찾을까? BAC랑 DAC랑 같다. 요거는 원래 마름모 성질이야. 이거 두 개 같다는 얘기는 이 길이가 같아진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요거는 아니고 2번 봅시다. ABD랑 CBD랑 같다. 이것도 위에 거랑 같은 거지. 패스하시고 3번 보면 BAD랑 ABC, BAD 여기랑 ABC 여기랑 두 개가 같다는 얘기야. 이건 평행이니까 얘랑 억각 요쪽이 같거든. 근데 두 개 더해서 180이잖아. 근데 두 개가 서로 같으려면 90도가 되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4번 정사각형이라 했고 얘랑 얘랑 길이 같다 했는데 정사각형이면 이거랑 이거랑도 같지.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서로 같아질 거야. 이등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여기도 이등변이거든. 그럼 65니까 두 개 더하면 130이고 따라서 얘가 50이 돼야지 세 개 더해서 180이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가 전체가 90 더하기 50 하면 140이거든. 얘가 x야. xx까지 더해서 이등변이니까 xx 만들고 세 개 더해서 180이니까 두 개 더하면 40. 그래서 x는 20이라고 바로 구할 수 있겠다. 자, 6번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나와 있어. 등변이면 여기 여기 같은 거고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은 거야. 그럼 이거 자르면 얘 길이랑 얘 길이가 같아질 거거든. 자, 그럼 12에서 7을 빼면 5지. 그죠? 5. 그러면 5를 반반씩 나누면 2.5가 되겠다. 그지? 2.5, 2.5. 그래서 EC 길이만 구하면 2.5가 정답이라고 구할 수 있다. 자, 조금 더 이어서 갈게. 여러 가지 사각형 관계라고 나와 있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사다리꼴, 나머지 두 쌍까지 평행하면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가려면 이게 정이고 90도거나 또는 대각선 길이가 같거나 정이나 대각선 해서 직사각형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거나 수직이다. 마름모지. 이게 마름모, 대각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평행사변에서 직사각형 될 때는 직사각형 조건을 추가시켜 주시고, 직사각형에서 정사각형 될 때는 마름모를 추가시켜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평행사변에서 마름모 될 때는 마름모 조건을 추가시키고, 마름모에서 정사각형 될 때는 직사각형 조건을 추가시켜 주시면 된다. 아래쪽에는 대각선 성질이 정리되어 있거든. 여기 맞춰서 하나하나씩 찾아주시면 돼. 자, 1번 내용은 생략하고 넘어갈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 다음 <clears throat> 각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사각형을 다시 만들었거든. 그냥 아무 사각형이나 중점을 연결하면 우리가 이게 대각선이잖아. 그리고 여기 중점 중점이니까 얘랑 얘랑은 평행이 될 거고, 그리고 길이가 요 길이의 절반이 돼. 이거의 절반. 그럼 2분의 1 되는 거고, 이거랑 이거랑은 평행이야. 마찬가지 여기도 중점 중점을 연결시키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거의 절반이 될 거고, 얘랑 얘랑은 평행이 돼. 따라서 이거 이거 두 개는 평행이면서 동시에 길이까지 같아지겠지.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얘기야.
자, 평행사변형도 중점 연결하면 평행사변형 되는 거 알 수 있고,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이 수직이라는 게 보이지. 그래서 마름모라고 찾아주시면 되고, 마름모 요거 하나 그려서 연결시키면 여기 직각 되는 거를 보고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직사각형 하나 그려서 연결시키면 수직인 거 정도는 보이니까 아, 마름모구나 찾아주시고, 마름모를 이렇게 그려놓고 중점 연결시키면 직사각형 모양 나오니까 아, 직사각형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 3번, 4번 정도 암기해 주시고, 정사각형 당연히 정사각형 될 거다. 자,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가고, 등변 사다리꼴 마찬가지 자르면 수직되는 거 알 수 있으니까 마름모라고 정리해 주시면 좋겠다. 사각형은 전부 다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니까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 조건이 수직만 되면 다 마름모가 되는 거야. 자, 조금만 더 이어서 설명할게. 자, 평행사변형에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AB랑 BC랑 같아져 버리면 두 변 같아진다. 마름모가 되는 거지. 전체 변의 길이가 다 같아질 거니까. 2번 A가 직각이 되면 얘도 직각이 될 거야. 억각 직각이 되니까. 그래서 직사각형 정의대로 만들어질 거야. 자, AC랑 BD랑 수직이다. 대각선이 수직이면 마름모가 되는 거고, 자, A가 90도, 이거는 직사각형 성질이고 대각선은 마름모 성질이지. 그럼 두 개가 동시에 되는 거는 정사각형이다라고 구해주시면 돼. 자, 4번 EFGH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걸 중점 연결하면 마름모가 된다 그랬지. 자, 마름모에 대한 성질을 찾는 거야. 대각선 길이 같은 거 아니고 내각 크기 90도인 거 아니고, 대각 크기 같은 거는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은 마름모에 포함이 돼서 맞는 거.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한다. 마름모 성질이지. Yes. 내변 길이 같다. 마름모 정의. Yes. 자, 6번 평행사변형 중점 연결하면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진다. AP랑 AS랑 같냐? 중점 연결한 거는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라고 그랬어요. 평행사변형 조건 찾으시면 돼. 자, 여기서 SPQ랑 SRQ 두 개는 같은 거지, 대각길이. 그래서 SPQ랑 SRQ는 더해서 180이 아니라 두 개가 같은 거야. 그래서 3번 체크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다. PS랑 PQ 같은 게 아니라 PS랑 QR이 같은 거야. 이거 안 되고, PR이랑 대각선, 대각선끼리 같은 거는 직사각형이지. 그죠? 이것도 안 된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합시다.